저는 배우 정지소입니다. 네, 와.
와.
와우. 영화 보셨어요?
네.
영화를 리메이크한 drama예요. 제가 이제 할머니인데 겉모습은 이십 대라서 되게 매력있고 좀 톡톡 튀고 재밌는 로맨스, 성장, 코미디 drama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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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뭔가 웃으실 때나 이렇게 할 때 으하하하 하시잖아요. <laughs> 그런 뭔가 좀 호탕한 모습이 저는 진짜 의외의 반전 매력이었거든요.
어.
네, 그래서 진짜 수상하다 이 사람 <laughs> 이런 느낌이 있었어가지고.
<laughs>
그래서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럼 지소님은 본인 개인 음원 낼 생각 없어요?
음.
정지소 이름 달고?
근데 저는 발라드보다는 조금은 약간 그루브한 노래를 하고 싶어요.
오, 막 알앤비 이런 거요?
음. 네.
오,
조금 약간 비트 있는 거.
오, 네, 그럼요.
그 무대만
그 유튜브에 한창, 한창 엄청 떴었고, 제가 제일 감명 깊게 봤던 거는, 이건 좀 웃길 수도 있는데, 그 케이씨엠님이랑 같이 한 거를 너무 좋아해서, 그러니까 뭔가 부르면서 웃음 참는 그거가 너무 뭔가 매력이 있어서, 물론
음.
어,
다른 노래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진지하게 하시지만, 그 영상 저 몇 번 봤는지 모르겠어요.
저 제,
보송 셀프 볼 때리기 이런 것도 되게 좋았고.
제 나름의 흑역사거든요. 그게.
아, 그거를 사실 제일 좋아하시지 않을까. 그리고 수상소감 하시는 것도.
아껴주지 않, 아? <laughs> 어떻게 저 내릴래요?
재밌고. <laughs>
<laughs> 열어주세요.
어, 저, 저, 감사합니다.
어, 열었어, 열었어. 어.
어? 뭐 이러고. 그런 뭔가 엉뚱한 모습이 매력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너무 창피해요.
네.
사실 제 롤모델이 항상 틸다 스윈튼이라는 배우님이시거든요.
음.
말은 안 되지만 꼭 한번 작품을 해봤으면, 작은, 정말 작은 역할이라도 해봤으면 하는
틸다 스윈튼님의 어떤 면이 좋은 거예요?
느낌 자체가 백지세요.
네.
완전 백지 느낌인데 어떤 영화를 찍건 완벽하게 그 영화 캐릭터에 흡수를.
네. 어, 어. 음.
저는 드라이브 할 때 그 김형중님의 그녀가 웃잖아 점점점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네. 오. 와.
마음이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얘가 지소님 말할 때만 자꾸 그러네.
음, 원, 투!
원, 투.
Yeah.
<laughs> 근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, 진짜.
아, 감사합니다.
순간 진짜 소름 돋았어요.
아, 진짜요?
저도 그냥 맨날 유튜브로만.
정말요?
좀 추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.
네.
어, 저는 이번 한 해는 좀, 어, 제가 이십 대 들어서서 느껴야 될 감정들, 이십 대에 충분히 이렇게 즐겨야 될 것들을 되게 일을 계속 이렇게 끊이지 않고 하느라 되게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많은 감정을 느끼고 많은 경험을 하고 많은 또 시행착오도 있었고 채워나갔던 한 해였던 것 같아서 이제 다음 한 해의 목표는 스물일곱이 또 느껴야 할 것들을 잘 느껴보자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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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잘 경험해보자. 음.
음.
제가 처음 시도하는 그 이 장르가 뭐죠?
이거요? 잘 모르겠어요. 약간 조금 약간 가스펠 느낌의 뭐 랩도 있고 그냥 네.
어쨌든 힙합.
네, 힙합.
제가 처음 시도하는 거라서 좀, 좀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보고 또 봤던 인생 영화처럼
지나온 매 순간들이 다 잊을 수 없는 장면들처럼 때론 눈물이 번져도 삶의 끝엔 웃을래. 만약에 단 하루라도 내게 힘이 주어진다면 처음부터 다시 돌려볼 거야. 보고 또 봤던 인생 영화처럼.
인생 영화 그리고 수상한 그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매 순간들이
케이비에스 수요일 목요일 아홉 시 오십 분.
어, 뭐야, 어떡해.
구독자 여러분들, 어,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삶의 끝에 웃을래.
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만약에 단